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수익을 책임지고 있는 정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 도지코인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코인인데, 자, 도지코인 지금부터 여러분들 정말 집중하셔야 됩니다. 9월 정프로가 도지코인 고래 세력 정보 입수해왔고, 이 정보에 따르면 이 도지코인 9월 역대급 호재를 앞두고 지금 고래들이 바닥 구간에서 개미 털면서 물량 확보에 집중하고 있는 만큼 저희 구독자분들은 이 도지코인의 폭발적인 상승 구간에서 완벽하게 고점 매도하실 수 있도록 이번 영상에서 도지코인 고래 세력 정보, 이 역대급 호재가 무엇인지 싹 다 오픈해드릴 예정이니까 이번 영상 특히 도지코인의 홀더분들이시라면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도지코인 본격적인 설명에 앞서서 잠깐 저희 정프로 팀에서 9월 딱 한 달 동안만 한시적으로 9월 프로모션을 준비해왔기 때문에 저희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구독자분들이라면 아무런 조건 없이 500만원 투자지원금 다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지금 바로 010-5434-6669번 이 번호로 정이라고 한 글자씩만 딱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 구독자분들 500만원 투자지원금 모두 다 받아가실 수 있다. 이 지원금 받고 9월 한 달 동안 저희 정프로팀과 좋은 수익, 좋은 결과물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도지코인의 차트를 좀 보면서 설명을 드려볼 텐데, 자, 사실상 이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 2024년도 연말이죠. 이 알트코인 불장일 때 굉장히 강한 슈팅 한번 만들어줬어요. 지금 저점에서부터 고점까지 400% 이상의 꽤 강한 상승 흐름 보여주고 나서, 자, 지금 그 이후부터 지속적으로 하락이 나오면서 고점 대비 마이너스 70% 가까운 조정이 나온 상태입니다. 그리고 현재 위치에서도 지금 330원 라인에 형성되어 있는 이 저항 라인을 지속적으로 돌파하지 못하고 눌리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위치가 어떤 위치냐면 개인 투자자분들, 특히 도지코인 홀더분들이 마음이 조급해질 수 있는 시장입니다. 조급해질 수 있는 시장. 왜냐? 지금 뭐 다들 아시겠지만 뭐 크로노스 코인 같은 경우도 막 200, 300%씩 올라가고, 뭐 피스 네트워크 같은 경우도 하루 만에 막 100% 급등 나오고, 즉 알트코인들의 펌핑이 나오고 있는데 도지코인만 답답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이라도 이거 털고 다른 코인으로 갈아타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좀 조급함이 들 수 있는 위치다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고. 근데 여러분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게 지금 이 움직임 의도적으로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이 답답한 횡보 흐름 유지하면서 보시다시피 차트에서도 보시면 대량의 거래량이 들어와주고 있어요. 거래량이 증가하는 추세고, 여기서 지속적으로 개미들 털고 고래들이 물량 받아먹고 있다라는 거예요. 저보다 단순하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지금 고래들이 지속적으로 매집하고 있다. on-chain 지표에 따르면 고래들 투자자가 매수세가 뚜렷하게 증가하고 있는 추세다라는 거예요. 즉 여기서 개미들 털면서 고래들은 개미들이 던지는 물량을 다 받아먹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던지면 뭐다? 고래들 배만 불려주는 겁니다. 특히 홀더분들, 그리고 이번 도지코인 다음 나오는 이번 매집 끝나고 나와서 나오는 상승 구간에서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폭발적인 상승 흐름을 만들어내게 될 텐데, 자, 여기서 지금 일론 머스크 법률 고문이 도지코인 treasury 상장사를 이끌겠다. 다시 한번 일론 머스크 쪽에서 도지코인 가지고 장난질 치겠다. 이런 소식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도지코인의 겹호재가 쌓여가고 있는 시점이다라는 거죠. 겹호재. 자, 도지코인이 이전에 상승이 나올 때와 지금부터 나오는 상승 구간의 가장 큰 차이점이 뭐죠, 여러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바로 현물 ETF예요. 밈코인 최초 현물 ETF 승인 타이틀을 앞두고 있는 시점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 승인 가능성이 95% 이상이니만큼 여기서는 여러분들 절대 매도가 아니라 정프로 믿고 그냥 매수만 쓸어 담아 놓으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시점, 이 저항 라인 여기서 개미 다 털고 세력들 매집 끝나면 폭발적인 상승 흐름 나오면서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건데, 어디서 매도해야 되냐? 자, 얼마까지 올라가야 돼? 얼마까지 올라갈 거고 우리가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느냐? 이게 핵심 포인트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부터 정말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부터 오직 정프로 영상을 시청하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이 도지코인 고래 세력 정보를 100% 무료로 오픈해드린다. 자, 여러분들 이 자료에 ETF 승인 시점부터 주포가 누구인지, 목표가가 얼마인지 등 이 세력들의 정보가 다 담겨있기 때문에 이 도지코인의 홀더분들이라면 이 자료 필수적으로 파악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네, 작전 고래들의 정보, 세력들의 정보 좀 민감한 자료들이 다 같이 담겨있기 때문에 아무나 볼 수 있는 이런 유튜브 채널에서 오픈해드리기 좀 어려운 정보들도 있어요. 그래서 영상에서 오픈해드리기 못하는 부분을 좀 양해를 부탁을 드려요. 그렇기 때문에 010-5434-6669번 번호로 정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는 100% 무료로 이 자료 발송 처리해드리겠다라는 거니까 딱 5초만 투자해서 문자 남겨주시면 된다. 거기에 이번 기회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되는 이유, 바로 영상 앞단에 말씀드렸죠. 9월 한 달 동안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는 100% 무료 조건 없이 500만원 투자지원금 지원해드리겠다. 자, 여러분들 이 500만원만 받아가셔도 돈 벌어 가시는 거죠. 자, 근데 이 500만원 받고 도지코인 정확하게 타점 한 번만 잘 잡으면 여러분들 3천만원, 4천만원 만드는 거 일도 아닙니다. 자, 이번 조정장 하락장에 물려서 손해보신 분들, 빠르게 수익 복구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분들 이번 기회에 꼭 잡아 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저기서 많이 당하시고 뭐 손실 보고 올라간다 해서 샀더니 물리신 분들, 이걸로 해결하시라고. 그래서 준비해 온 거기 때문에 이번 9월 프로모션 절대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가상화폐 시장은 여러분들이 그동안 해왔던 것처럼 차트나 뭐 뉴스만 보고서는 매매 대응할 수 있는 시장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세력 정보가 필수적으로 필요하다는 건데, 자, 이 정보가 도대체 뭐길래? 그러시는 분들이 궁금증 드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이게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자, 그럼 몇 가지 예시를 보여드리자면, 대표적인 게 전 스트라이크 코인이라고 봐요. 최근에 이제 상폐가 됐기 때문에 이 상폐가 됐던 코인인데, 이 스트라이크 코인 상폐라는 소식을 개인 투자자들은 공시가 떠야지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 공시가 뜨지 않으면 이 스트라이크 코인이 상폐가 될지 안 될지 알 수 있는 방법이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고래들의 움직임을 미리 파악해보면 이미 유통 물량의 98%나 확보해놨다. 공시가 뜨기 전에. 자, 그러면 공시가 뜨던 시점에는 유통 물량이 2% 내외고 상폐비 먹으려고 개미들 달려들면서 펌핑 나오죠. 150%, 200% 펌핑 나올 때 세력들은 목표가액 잡아놓고 물량 던졌다라는 겁니다. 자, 그 정보 미리 알고 있던 정프로와 정프로 구독자분들 정확하게 타점 드리면서 손해보시는 분들 없이 120% 이상 수익 보면서 나오실 수 있도록 타점 잡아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직접 두 눈으로 확인하셨겠지만 지금 가상화폐 시장은 여러분들이 이런 세력 정보만 확보할 수 있으면 누구나 손쉽게 수익 볼 수 있는 시장이 맞아요. 근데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이 이런 정보를 입수할 수 있는 루트 자체가 굉장히 제한적이고 막혀있기 때문에 이런 정보가 있는지조차도 모르고 그동안은 뭐 뉴스나 뭐 유튜브, 찌라시 확인되지 않은 그런 정보들에 내 피 같은 투자금을 투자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 영상을 시청하신 이후부터 여러분들이 진짜 믿을 수 있는 세력 정보, 여러분들이 그런 정보에 투자하실 수 있도록 정프로가 이런 정보들을 입수하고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010-5434-6669번 정이라고 딱 한 글자 5초만 투자하시면 돼요. 그럼 이 투자지원금 500만원과 이 500만원으로 투자를 해서 도지코인 3천만원, 4천만원 만들 수 있는 이 세력 정보까지 싹 다 100% 무료로 제공해드린다. 오직 이 영상을 시청하시고 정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저희 구독자분들 한해서. 그래서 이번 기회에 확실하게 수익 챙기시고 9월 한 달 동안 정프로랑 좋은 수익 만들어 가실 준비 되신 분들은 빠르게 문자 한번 남겨주시면 정프로가 확인하고 이 투자지원과 도지코인 세력 정보 그리고 정확한 매매 타점 싹 다 발송 처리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